그럼 본인 선, 성격 가운데 장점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요?
그 저는 시인 사무엘 울만의 청춘이라는 시를 참 좋아합니다.
네.
에, 시인은 이렇게 노래를 했어요. 청춘이란 인생의 한 시기가 아니라 마음가짐이다.
음.
그렇습니다.
예.
이십, 삼십 대 청년도 사실 청년이 아닐 수 있고 오십, 육십 대 장년도 청년일 수 있거든요.
그렇죠.
저는 삶의 고비고비마다 끊임없는 도전 정신과 그리고 뜨거운 열정, 패기를 늘 가지고 있었거든요.
음. 예.
그래서 저의 장점이라면 바로 그 도전 정신과 열정, 패기가 아닐까 그런 생각입니다.
음. 오늘 아주 제대로 가을 감성을, 갬성이라고 하죠. 요즘 말로, <laughs> 시쳇말로 그런 걸 자극하고 계시는데 단점이나 부족한 점도 역시나 있으시겠죠. 사람인지라.
단점이라고 하면요. 역시 어떤 일을 결정할 때 좀 지나치게 신중한 것 아니냐 이런 지적을 좀 받을 때가 있어요.
어. 네.
그래서 사실 제가 어떤 일을 결정할 때는 어, 늘 주변에 있는 많은 분들의 의견을 경청을 하고 그리고 또 소통하면서 정해진 절차를 다 지키거든요.
네. 예.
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간이 좀 걸리게 되는 거죠.
네.
예, 그래서 저는 그러나 일단 그런 절차를 충분히 거쳐서 결정이 되면 그때는 확실하게 추진력을 발휘해서 성과를 냈습니다.
음. 네. 네. 역시 이 장점, 단점을 여쭤봤는데 단점을 또 슬그머니 이렇게 장점으로 바꾸는 그런 노력도 네, 탁월하신 것 같습니다.
<laughs> 아, 그런가요? 네.